실화사연 마흔 시간 동안 쓰러진 할머니 곁을 지킨 강아지의 정체. 이천이십사 년 팔월 말 충청도 홍성군의 한 시골 마을 새벽 다섯 시 치매를 앓는 구십 대 할머니가 집을 나선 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
어? 엄마 방이 왜 이렇게 썰렁하지? 여보세요? 일일이죠? 엄마가 사라졌어요.
딸은 새벽에 곧장 경찰에 신고했고 집 근처 씨씨티비에는 할머니가 반려견 두 마리와 함께 집을 나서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.
근처 산이며 논이며 다 뒤졌습니다. 이틀째인데도 흔적이 없네요.
시간이 갈수록 모두가 지쳐갔고 불안함은 커졌습니다. 이제는 마지막 수단이었습니다.
드론 띄워서 생체 신호라도 잡아보자. 더 늦기 전에.
드디어 드론의 미약한 생체 신호 하나가 잡혔습니다. 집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논두렁, 모두가 서둘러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.
찾았다. 저기, 저기 계셔요.
근데 생체 신호는 이 강아지였어?
놀랍게도 드론이 감지한 건 할머니가 아니라 곁을 지키고 있던 반려견 백구의 생체 신호였습니다. 백구는 비를 맞으며 할머니 옆에 꼭 붙어 자신의 체온으로 할머니를 살려내고 있었습니다. 그 시간이 무려 마흔 시간.
이 아이가 우리 엄마 옆에 있었어요. 몸을 따뜻하게 해주려고 계속 비비고 있었대요.
그리고 밝혀진 또 하나의 이야기. 이 백구는 삼 년 전 마을에 떠돌던 유기견이었습니다. 누가 키우던 강아지인지 몰랐지만 할머니는 그 아이를 조용히 받아줬습니다.
원래는 겁도 많고 낯가림도 심했죠. 근데 이상하게 할머니만 따라다녔어요. 밭에 가면 밭에, 버스 정류장 가면 그 옆에 조용히 앉아 있고요.
그 조용한 아이가 그날 아무도 못 찾은 할머니를 홀로 지켜낸 겁니다.
몇 시간만 더 늦었으면 위험했습니다. 이 강아지가 진짜 생명의 은인입니다.
그 후 백구는 명예 일일구 구조견으로 임명되었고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외신에도 크게 보도되었습니다. 말없이 지켜주고 묵묵히 함께한 존재.
사람이 반려견을 지킨다고요? 아니요. 때로는 반려견이 사람을 살립니다.